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네요. 예. 자, 안녕하세요. 자, 오월 이십오일 예, 열 시 오십 분입니다. 네. 열 시 오십 분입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개인적인 생각을 같이 이렇게 공유하는 영상이니까, 일 인 방송 아니니까 참고용으로 보시고, 내가 차트를 좀 잘 봐. 네, 이러신 분들은 직접 하시고, 내가 차트를 좀 잘 몰라 이러시는 분들 참고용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휴방 안내입니다. 제가 개인 택시 개택 자격증을 네, 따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비웁니다. 자, 설명 들어갑니다. 코인 삼 대장, 비트, 이더, 리플. 오늘은 비트, 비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는 음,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동평균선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주가는, 코인은 가려면 하단에 이백사십 선이 기, 기준입니다. 기준, 기준. 음, 요 이백사십 위에 육십이 이렇게 N자로 가면 상승. 자, 기준 이백사십 위에 밑에 육십이 숫자 오 번 주면 하락. 자, 설명 들어갑니다. 비트코인 이백사십 선이 여기 있어요. 이백사십 선. 그 밑에 육십 선이 숫자 오 번 줬어요. 하방. 방향은 하락. 자, 이백사십 선이 있어요. 그 위에 육십 선이 요렇게 줘야 상승이죠. 음, 요거 이해하셨죠? 네, 요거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금의 위치 어떻게 되는지 이제 확인을 했고, 자, 일봉에서, 일봉에서, 일봉에서 현재 위치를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육십 선에 대해서, 육십 선에 대해서, 육십 선에 대해서 이십 선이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자, 먼저 긍정적인 설명을 할게요. 긍정적인 그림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 빨간색 이십 선을 따라옵니다. 이렇게 N자가 나와야 되죠? 뭐에 대해서? 육십에 대해서. 자, 부정적인 설명 오렌지색으로 그립니다. 이십 선 하나, 둘, 하나, 둘. 얘가 이쪽으로 가지 못하고 이쪽으로 가지 못하고 들었다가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돼요? 육십이 이렇게 기울겠죠? 음, 요거 부정적인 설명 양쪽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위치가 도대체 뭘 설명하고 싶은데 지금 위치 설명할게요. 오일선, 오일선, 오일선 따라와요. 눈으로 따라와요. 초록색 오일선 눈으로 따라와요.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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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렇게 틀어야 되겠다. 뭐에 대해서? 이십 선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그래야 얘는 일단, 일단 여기 고점 근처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N자를 줘야지 이십이 이렇게 틉니다. 요거 기억하시고, 자, 이십 선에 대해서, 여기 이십 선에 대해서 오일선이 하나 이렇게 되면 뭐 나옵니까? 숫자 오 번 나오지. 숫자 오 번 이렇게 숫자 오 번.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빠지느냐? 여기까지 마음의 문을 열어놔야 된다. 만약에 빠진다면. 네, 요거 설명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이렇게 잘, 저, 설명을 했고, 자, 달봉으로 갑니다. 달봉, 음, 달봉으로 갑니다. 얘의 추세, 추세 설명하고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칠게요. 자, 얘는 요렇게 꺼놔요. 얘는 어디서 무너졌냐면은 여기서 무너졌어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얘가 이십이, 이십이 계속 이렇게 가려면, 이렇게 가려면 캔들이 여 위에 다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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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자, 그림 깨끗하게 지울게요. 여기 고점이 오천백만 원 근처에요. 오천백만 원. 여기, 여기 저점이 예, 삼천육백사십이야. 예, 여기 저점이 요날, 요날 캔들 들어가 봅니다. 요날, 예, 요날 삼천육백사십, 위에 고점이 오천백만 원 여기 적혀 있죠. 음, 그러면 요렇게 박스를 그립니다. 박스를 마음속에, 예, 박스를 그리면 지금, 어, 삼천육백사십만 원, 여기 보시면 삼천육백사십만 원이 여기죠. 요거, 요거, 요거. 요, 대충 그릴게요. 잘 안되네. 자, 삼천육백사십만 원이 여기 지금 삼천육백오십인데 요 라인대, 요 라인대, 요 라인대, 요 라인대에 들어가 있어야 돼. 요 라인대 종가 기준으로 예, 들어가 있어야 이 오일선이, 오일선이 계속 이렇게 추세를 타고 상승할 수 있는 예, 그런 모습 예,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 개월선, 여기서 오 개월선, 여기 오 개월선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꺾이면 위험하죠. 이렇게 꺾이면, 꺾이면 캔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요렇게 들어가겠네요. 이렇게, 요렇게. 예, 꺾였을 때 그거 조심합니다. 그거. 예. 자, 오늘 비트코인 점검을 했습니다. 예, 간단하게 점검을 했고, 예. 자, 화이팅 하시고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